아, 저건 또 뭐야? 와, 이제는 계란이 굴러다니는 것까지 보이네. 다른 길로 가야겠다. 아, 뭐야, 여기 또 있네? 아, 뭐야, 재수없게. 아, 아니 뭐야, 계란이 왜 자꾸 쫓아다녀? 아니, 앞장서 가고 있으니까 앞장서 다녀인가? 어쨌든 재수없게 뭐야! 오, 발로 차니까 커졌는데? 후라이 해 먹어볼까? 이게 후라이 몇 인분이야? 야, 계란아, 후라이 해 먹기 전에 쫓아오지 마라. 아니, 아니, 앞장서지 마라. 아, 이제 안 보이네. 아니, 계란이 사람 말을 알아듣고 이제 안 따라오는 거야? 어이없네. 저건 또 뭐야? 아이, 또 뭐야? 아이, 다른 길로 가야겠다. 아이씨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앞장서 가는 귀신이 많아? 야, 너 뭐야? 뭐냐니까 왜 대답을 안 해? 대답 제대로 할 때까지 좁혀야겠다. 와, 이건 또 뭐야? 얼굴이 없어. 성형수술 대실패야? 유성매직 없나? 얼굴 그려줄까? 에? 저게 뭐요? 으아! 귀신이다!